쏘렌토 하이브리드차 소비효율 기준 미달 친환경차 세제 혜택 제외 시장 충격파 수입차 작년 일불매운동 직격탄 시장 비중 두 자릿수서 구 점 삼삼 퍼센트로 뚝 일본차 업계 신차 판촉 돌파구 약발 제대로 안 먹히는 상황. 기아자동차 쏘렌토 하이브리드차는 현재 완성차 업체가 시판 중인 친환경차 가운데 가장 대중화된 모델로 평가받는다. 국내 하이브리드차 시장은 현대, 기아자동차가 이끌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작년 기준 국내 업체가 판매한 물량의 구십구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수입차까지 넓혀도 약 칠십 퍼센트다. 올해 역시 기아차가 쏘렌토를 시작으로 현대차 싼타페 등의 출격이 예고됐는데 예기치 못한 변수가 생겼다. 일본차 업계도 불매운동에 주춤하고 있는 만큼 국내 하이브리드차 시장이 전반적으로 위축할 수 있다는 우려다. 현대, 기아차, 한 하이브리드차 주도 십오일 한국자동차산업협회 카마에 따르면 작년 국내 완성차 업계가 판매한 하이브리드차는 모두 칠만 오천구백육십육 대로 집계됐다. 이중 현대, 기아차가 각각 사만 사천삼백칠십구 대, 삼만 천사백십이 대 등 칠만 오천칠백구십일 대로 구십구 점 칠칠 퍼센트를 차지했다. 하이브리드차는 여전히 국내 친환경차 시장의 대세다. 작년 국내 완성차 업계가 판매한 친환경차 십일만 삼백사십삼 대 가운데 육십팔 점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 전체 친환경차 열 대 중 약 칠 대가 하이브리드차인 셈이다. 전기차 등도 확산하며 과거 구십 퍼센트를 훌쩍 넘길 때와 비교해 떨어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압도적이다.
국내 완성차 업체의 하이브리드차 판매량은 현대, 기아차의 판매량이나 다름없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지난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국산차 하이브리드차 판매는 각각 육만 천십팔 대, 육만 이천백삼십육 대인데 작년과 마찬가지로 현대, 기아차의 비중은 사십 퍼센트 육만 육백오십삼 대, 구십구 점 육오 퍼센트 육만 천구백이십일 대 등을 기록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이는 한국 지엠 지엠과 르노 삼성자동차가 친환경차 제품군 가운데 전기차에 집중한 데 따른 것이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수입차까지 시장을 넓혀도 현대, 기아차의 비중은 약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휘발유와 전기모터를 적용한 하이브리드차는 작년 십이월 말 기준 국내에 사십팔만 팔천백이십팔 대가 등록돼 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전년 이천십팔 년 십이월 기준 삼십팔만 칠천백칠십칠 대가 등록됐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약 십만 대 늘어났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한국수입자동차협회 케이에이아이디에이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국내에 등록된 수입 하이브리드차는 모두 이만 이천팔백사십사 대로 집계됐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십만 대가량 중 수입 하이브리드차 이만여 대를 제외한 나머지는 현대, 기아차의 몫인 셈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현대, 기아차는 올해 싼타페와 쏘렌토에 처음으로 하이브리드 엔진을 얹어 출시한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기아차 쏘렌토가 우선 출시된 이후 싼타페가 순차 출시될 예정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이에 따라 국내 중형과 대형 에스유브이 스포츠 유틸리티차를 통틀어 하이브리드 엔진을 얹은 차종은 쏘렌토가 처음이 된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쏘렌토 시작부터 삐걱, 일본차 부진의 하이브리드차 흔들 매년 성장세를 이어오던 국내 하이브리드차 시장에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기대주였던 쏘렌토 하이브리드차가 소비효율 기준 미달로 친환경차 세제 혜택 차종에서 제외됐기 때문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기아차는 일단 약 일만 대의 수요는 묶어둔 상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기존 사전 예약에서 고지된 가격대로 친환경차 세제 개별 소비세, 교육세, 취득세 혜택에 해당하는 금액도 모두 부담하기로 하면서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여기에만 약 삼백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전해졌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하지만 앞으로 출시될 싼타페가 변수가 될 전망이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아직 양산 단계 전인 싼타페의 경우 쏘렌토와 달리 소비 효율을 달성할 가능성이 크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이럴 경우 쏘렌토의 사전 계약자가 싼타페로 옮겨갈 수 있다.
This is
현대, 기아차로서는 이도저도 못하는 난감한 상황에 부닥친 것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수입 하이브리드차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던 일본차 업계도 힘이 빠진 상황이다. 이천십팔 년 수입 하이브리드차 시장은 전체 수입차 판매에서 처음으로 두 자릿수 비중을 돌파했는데 작년 불매운동 직격탄을 맞으면서 구 점 삼삼 퍼센트로 떨어졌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올해는 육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일본차 업계도 신차와 판촉 등으로 돌파구를 마련하고 있지만 약발이 크게 먹히지 않는 모양새다.
This is a demo of
매년 고속 성장해오던 국내 하이브리드차 시장이 주춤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